자, 단어 다 하셨으면은 빨간 펜으로 다 마저 채워 넣으시고, 그리고 오늘은 여기 본문 이까지만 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문법을 할 건데, 문법을 여기서 푸는 문법이 아니고, 여기서 푸는 문법이 아니고, 그 이제 원론적으로 여기서 딴 데서도 풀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얘는 왜 틀렸다, 뭘 봐야 된다. 왜냐면 문법 문제가 다 변형을 하기 때문에 여기 걸 외운다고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자, 우선 여기 학교에서 했어요?
네.
전부 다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 그럼 일, 이 반 한 거는 한 여기까지는 했지?
네.
네. 저 첨단 기술을 사용해서 농업을 하는 거 내용이에요. 그래서 본문 일부터 보시면은 아이씨티가, 아이씨티가 우리의 삶을 간단하고 편하게 해준대요. 자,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요 밑에 이제 다 나올 내용이 우리의 삶을 간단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그 내용이죠. 그러면서 요 빈칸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simple이라든가 또는 convenient 같은 단어들을 분명히 바꿀 거예요. 바꿀 거예요. make도 만들다가 아니고 change로 하거나 transform으로 하거나. 근데 그 단어를 다 알려주려고 했더니 너무 밑도 끝도 없어. 그래서 지금 이제 시험 보고 있는 애들도 니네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이거에 대한 동의어를 다 찾아서 한번 내가 적어놔 봤거든. 근데 실제 시험 문제와 비교하면 그걸 찾아서 내가 가르쳐 줄 수 있는 확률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다 할 수는 있지. 하지만 공부양이 한 네 배가 늘어. 그거 어떻게 다 할 거야? 그러니까 그건 평소에 단어를 외우는 것만 없어요. 그리고 다르게 준비하는 방법은 여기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된다? 우리의 삶을 좋게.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라 그래. 좋다 나쁘다. 그것만 알면 우선 보기가, 그래서 보기를 딱 분석을 해봤더니 보기가 항상 좋은 말 반, 나쁜 말 반이야. 그러면 좋다 나쁘다고 결정되면 우선 오십 퍼센트까지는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좋은 말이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너의 스마트폰과 함께 너는 그 온도를 그리고 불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너의 집에서. 자, remote가 멀리 떨어지는데 remotely라고 되어 있죠. 자, 멀리 떨어져서 조정을 할 수 있다 해서 ly가 붙은 이유는 없어요. 왜? 부사는 그냥 당연한 거야.
형용사가 들어갈 이유만 찾으면 돼. 형용사가 들어갈 이유가 뭐가 있다 했죠? be동사, become 동사, 그 다음에 make, find, think였죠. 요거 요번에 어법끝에서도 했어요. 뒤에 그런 질문이 나오면 또 할게요. 그래서 엘와이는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제가 이제 파란색으로 체크한 것만 거기서 필요한 생각 체크하시면 돼요. 아니, 파란색만 체크 같이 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앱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 여기 ing 동그라미 치세요. 뒤에 컴마 있는 거 보니 분사 구문이네. 자, 앱을 사용했을 때 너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너의 버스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언제 그것이 도착할지 알 수가 있답니다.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 해서 의, 주, 동 이 순서대로 써요. 옛날에는 영작 문제 많이 나왔지만 지금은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좀 나와야 될 게 요거 will이에요. will 동그라미 치시고 when 다음에 요 when 보이죠? when 다음에 will을 쓰면 틀린다고 그랬죠? 기억나죠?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근데 얘는 부사절이 아니에요. 명사절이에요. 자, 그것도 잘 모르겠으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동사 뒤에 when은 will이 나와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will에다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이 will이 나와야 돼요. 자, 그리고 많은 장소들이 있습니다. 자, 장소를 꾸며주는 where. 이게 장소라서 where인 게 아니고 뒤에 문장이 주어, 동사, 보어 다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완전한 문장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ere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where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where 동그라미 치고 넘기시겠습니다. 자, 농업도 예외가 아니다. 농업도 또한 그렇다야. 그러니까 여기는 also가 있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앞에 예를 든 것과 비슷한 분야 예를 또 들고 있기 때문에 요런 문장이 삽입 또는 여기가 문장 삽입 또는 순서 문제로 내기가 좋습니다. 여기 no exception 때문에 그래요. 자, 농업도 예외는 아니다. 아, 농업도 스마트 그 아이씨티 덕분에 굉장히 뭔가 장점이 심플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하게 될 것 같네. convenience하게. 자, smart farming은 어 컴마가 있네. 그 which가 있네. 분명히 뒤에 컴마가 또 있을 거야. 이거 보이죠? 그럼 뭐야? Smart farming이 주어고 얘가 동사인 거야. 그래서 컴마 뒤에 무조건 ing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얘는 문법 문제 풀 때 요렇게 요렇게 빼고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smart farming이 포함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include s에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자, 얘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드론이나 로봇이나 등등등등을. 그리고 참고로 컴마 뒤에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라는데 그딴 거 이름 모르더라도 이건 알아야 되죠. 컴마 뒤에 that 쓰면 틀려요. 이건 알고 있어야겠죠. 자, 계속. 자, 이것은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농부들이 그들의 일을 하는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 주, 동이에요. 영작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영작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영작이라고 써놓으시고, 영작이라고 써놓은 건 꼭 옆에다가 이런 부분에 한번 써보란 얘기예요. 자, 지금 한번 써보세요. 그냥 빈 데다 써보면 돼. 뭘 지저분하게 만드는 게 더 도움이 돼요. 자, 그 뒤에 보시면은, 자, let's take 이렇게, 자, 한번 봅시다. 뭘 보냐면 어떻게 기술이 변화시키고 있는지 우리의 농장에서의 삶을. 얘도 마찬가지로 의, 주, 동이네요. 얘도 영작 문제로 내기 좋아요. 근데 이렇게 apostrophe 붙은 영작 문제를 선생님들이 진짜 안 좋아하더라고요. 왜냐면 apostrophe가 있냐 없냐로 학생하고 싸울 바엔 그냥 비슷하고 딴 거 내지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모르는 여기 take부터 farm까지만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써주실래요? 한번 써보세요. take부터 take a look at 해서 됐었어요? 자, 다음. 자, 이제 본문 일은 여기까지고, 자, 알아보자에서 끝나요. 근데 이제까지 본문 일이 시험에 나왔던 적은 많이 없어요. 왜냐면 알아보자 주제가 많이 없거든. 그냥 알아보자 끝이야. 어, 일치 문제 낼 것도 없고. 근데 어거지로 낼 수 있는 건 문법밖에 없어서 문법 위주로 했습니다. 자, 본문 이도 보겠습니다. 이제 드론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 드론에 대한 설명이 나오면 그런 거는 이제 일치 문제가 잘 나오겠죠? 자, 여기에 드론 설명이 써 있거든요. 자, 여기 한번 쭉 읽어보세요. 순서도 중요하고 일치도 중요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우선 읽어보세요. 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건? 한번 읽어보세요.
내용도 이해가? 드론이 뭐 했는지도 이해가? 요렇게 순서도 이해가? 순서도 쭉 순서 연결되는 거. 어. 내용 줄거리 알겠어요? 순서 따로 내용 설명 안 드릴게요. 그러면 본문에서는 요거 보면 이해됐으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는 글을 보고 순서만 이해했으면 됩니다. 자, 따로 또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자, 드론이 자, 여기 do가 나오죠? 어, 컴마 컴마 어떻게 해야 돼? 빼는 거지, 이렇게. 빼보면 드론은 많은 일을 합니다. 농장에서. 자, 그것들 중에 하나가 들판을 조사하는 거예요. 자, one of these is에서 주어는 one입니다. 그래서 단수니까 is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is에 동그라미 하시고 아까 했던 do, is 둘 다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다음. 자, 조사용 드론은 지피에스 Controlled Autopilot을 가지고 있답니다. 자동 조종 장치가 GPS 기반으로 되어 있대요. 얘는 자, let 나왔네요. 뭐뭐하게 시키다지. 사역동사네. 그들이 자, 이륙하고 그 다음에 그 경로를 날아다니고 스스로 착륙하게 만든답니다. let은 사역동사이니 당연히 뒤에 중 동사원형 take, 그 다음에 fly, land 얘가 병렬 구조네요. 이렇게 일, 이, 삼에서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 이 fly도 나올 수 있고 에, land도 나올 수 있고 take도 다 나올 수 있어요. 사역동사 뒤엔 동사 원형, 그 다음에 그게 일, 이, 삼 세 개 병렬 구조. 그 다음에 여기 themselves에서 selves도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자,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니고 드론이 autopilot을 사용해서 자기가 직접 운전하는 거잖아. 그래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착륙시킨다고 그래갖고 themselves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selves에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다음. 그들은 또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많은 카메라들을. 명사 뒤에 that 나왔지? 꾸며주는 거랬어. 어떤 카메라냐면 사진을 찍는 카메라요. 들판에서 그 공기 중에서 다시 위에 공중에 떠서. 그리고 드론이 날라다닐 때 as가 나오면 뜻은 뭐뭐 할 때 뭐뭐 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예요. 해석할 때는 둘 중에 하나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론이 날기 때문에 그들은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이렇게 되고 드론이 날랐을 때 그들은 사진을 찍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그리고 다양한 렌즈로.
그 이미지들은 그래서 분석이 됩니다. 검사를 하려고 뭘 검사하냐면 잡초가 얼마나 자랐는지, 습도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토양의 상태는 어쩐지 이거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then 이런 게 나오지. 요런 게 이제 순서 문제 나올 수 있는 거야. then이 뭐야? 그래서 구에 이미지를 분석하려면 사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사진 찍는다가 요 앞에 나오는 거예요. 자, 특히 드론이 사진을 찍을 때, 자, 적외선 카메라로, 적외선 렌즈로, 자, 이것은 열을 감지할 수가 있는데요. 그들은 볼 수 있답니다. 어, if 나왔네. 여기서 if는 뭐겠어요? 뭐뭐인지 아닌지겠죠. 그 식물들이 건강한지 아닌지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ecause가 나오는데 그 얘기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얘기네. 여기 주어 동사 나왔네. 그래서 건강하고 건강하지 않은 식물들은 다른 양의 열을 발산합니다. 어, 주어 동사 나왔으니 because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which sense에서 which는 앞에 컴마 있는 걸 보니 that 쓰면 안 되겠네요. 알고 있죠? 그리고 이 아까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란데 뭐뭐인지 아닌지일 때는 whether로 바꿔도 돼요. 그러나 that으로 바꾸는 건 안 돼요. that은 뭐뭐인지 아닌지가 아니야. 식물이 열을 내는 것을, 건강한 것을 점검한다. 이거하고는 말이 달라요. 점검한지 건강한지 아닌지 건강한 것을 이 말이 달라요.
대시 안 되는 거죠?
대신 어, 어 죄송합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어, 수업을 반대로 버려요. that은 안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that은 안 돼요. 왜 된다고 써놨니? that은 안 돼요. 자, 이 정보는 농부들에게 농부들이 그들의 벼를 그들의 작물들을 더 잘 돌볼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help 뒤에는 to 부정사와 동사 원형이 둘 다 나올 수 있어요. take도 되고 당연히 to take도 됩니다. 그리고 나 그래서 증가시킵니다. 품질과 양을, 그 생산량에. 컴마 뒤에 ing네요. 자, 이제까지 계속 컴마 뒤에 ing가 나오는데 컴마 뒤에 ing는 분사 구문이라고 하고 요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우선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얘야. 이게 밑줄을 쳐놓으세요. 그러니까 컴마 ing가 and와 주어로 바뀌는 거야. and와 주어로. 그 요거처럼 관계대명사 계속적으로 계속적용법으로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는 시험에 나오진 않으니까 얘는 뺄 거예요. 요것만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본문 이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각 본문 이, 삼, 사마다 내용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 내용은 다 수업을 했을 테니까 크게 어려움이 없을 테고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각 본문 단락마다 일치로 나올 수 있는 것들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하시고, 그리고 자, 이제 워크북 제가 드렸죠. 워크북 드렸는데 전에 제가 이 워크북을 이렇게 했어요. 여기, 여기 해석 읽어보고 이건 넘어가고 얘는 해석을 그냥 몸, 말로 해보고 이거는 동그란 뭐 찍, 찍고 얘는 넘어가고 했는데 아니야. 다 해. 그냥 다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지난번 저도 이제 단어나 여러 가지에서 그냥 음, 이 정도는 됐겠지 생각한 게 조금 아니랬던 것 같아서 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 그래서 얘는 제일 처음 부분은 뭐냐면 그냥 자기가 해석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쭉 해석을 해나가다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옆에 보고 확인하면 되는 거야. 맞죠? 보통 밑줄친 게 단어를 모를 테니 단어 확인용이야. 단어 확인용. 알겠지? 그러고 나서 여기 해석을 보고 영문의 빈칸을 완성하시오. 편리하게 온도 원격으로 여기다가 단어를 알맞게 넣으시면 돼요. 알맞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무조건 한 번은 풀고 해. 풀어. 내가 풀어봐. 근데 한 개도 못 풀겠어. 아무튼 풀어는 봐. 단 한 개라도 한번 써봐. 알았지? 그리고 나서 딱 못 쓴 거는 이제 빨간 펜으로 써. 자, 자기가 푼 건 검은색, 고친 건 다 빨간색, 베껴 쓴 건 다 빨간색이어야 돼. 알았지? 이거 하고 나면 나중에 이제 빨간색이 점점 줄어. 하고 나서 해석 있지? 써. 해석을 써. 어. 해석을 나한테 말로 보라고 안 할게. 말로 보라고 안 하고 해석을 써. 자기가 내가 해석 써보는 거야. 아이씨티가 만든다. 그러니까 뭐 의역 안 해도 만든다. 삶 간단하게 그 편리하게 우리의 스마트폰으로. 이 정도만이라도 적으란 얘기야. 알았지? 이거를 아이씨티 이거를 굳이 아이씨티는 아이씨티는 우리의 삶을 간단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준다. 이게 쓰지 말고 아이씨티 만다 우리의 삶 간단하게 편리하게 우리 스마트폰으로 이런 거 쓰라고 이렇게. 알지? 이해했어요? 그래서 해석을 다 쓰시고 나면 뒤에 단어를 알맞게 고쳐 쓰시오. 자기가 생각해서 푼 것만 써. 아이씨티 단순해 makes. You can control. 어, 조동사 뒤에 있는 동사니까 control 그대로. Use app. 아씨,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그럼 풀지 마. 냅둬. 그다음에 you can find. 얘는 알지? 동의 동사원이니까 find. Where your bus. 버스 버스 is? 아, 싶어 is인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이상한데 모르겠다. 그럼 쓰지 말란 말이야 이렇게. 알지? 그리고 나서 못 쓴 건 빨간 펜으로 이렇게 빨간 펜으로 쓰란 말이야. 어, your bus is지. 그 will arrive. 조동 동사원이니까 arrive. 빨간 펜으로 쓰란 말이야. 응? 그리고 나서 다 하고 나면 이제 어법 선택이 있어요. 선택도 아는 것만 풀어. 음. 얘는 make 뒤에 동사 원형이나 또는 사역 동사니까 또는 오형 동사니까 형용사가 나와야지 하는 거고. 리, remote. 아, 얘는 아, 또 이유는 모르는데 아까 선생님이 같은 선생님이 무조건 엘아이라 그랬어. LI. Using. 아, 이건 컴마 아이엔지였지? 이거 is. 아씨, 이거 모르겠네. 빼먹으란 말이야. 이렇게. 풀고 나서 고쳐. 알겠지? 검은색이든 파란색이든 그걸로 쓰고 나서 하고 나서 빨간색으로 고쳐. 그러니까 이걸로 풀고 이렇게 풀고 나서 음. 이걸 이렇게 풀고 나서 이걸로 고치란 말이야. 하고는 어색한 거 찾기 연습. 이것도 찾을 때 뭐 눈 씻고 막 이렇게 찾지 말고 딱 봤는데 inconvenient, 어, 얘 맞는 것 같아. 아이고, 얘 맞는 것 같아. 컨트롤 얘도 맞는 것 같아. Find 얘도 맞는 것 같아. Unused 어, 얘 모르겠어. Include 어, 이거 모르겠어. Revolutionize 어씨, 맞는 것 같아. Change 어, 모르겠어. 했지? 이러고 나서 이제 책을 맞춰봐. 그러면 얘도 틀렸고 다 틀렸어 그냥 씨. 어. 어쨌든 지가 풀란 얘기야. 지가 풀란 얘기야. 근데 주의해야 될 거, 얘는 문맥상 어색하니까 얘는 어휘 문제야. 어법상 어색하니까 얘는 어법 문제야. 다 simply 맞냐 simply 맞냐 이런 거 문제란 얘기야. 알겠지? 정 모르겠으면 제일 뒤에 답안지가 있어요. 근데 답안지는 제일 마지막에 봐. 안, 못 찾을 때. 지문 보고도. 그 다음에 단어를 바르게 배열하셔. 배열해. 숫자 쓰지 말고 배열해. 진짜 써. 자기가 알 수, 할 수 있는 만큼. 아이씨티는 이거 이거 알잖아. 아이씨티는 아, 아무튼 makes였어. Makes. 그 다음 뭐를 쓰면 내비도. 이제 빨간 펜으로 아, makes 어, 우리 생활 our lives 어, simple. 이렇게 보고 쓰란 말이야. 빨간 펜으로 쓸 수 있는 데가 아니면 쓰고, 뒤 영작도 마찬가지. 쓸 수 있는 데가 아니면 쓰고, 다음에 빨간색으로 보고 써. 알지? 다 해. 다 해. 시간 날 때마다 해서 이번 주 안에 다 해. 시간 날 때마다 해서 이번 주 안에 다 해. 알겠지? 응? 응. 다 하는 거야. 빼는 거 없어. 다 하는 거야. 그렇지? 어. 자, 지금 워크북 해봐. 앞에 해석까지 일 분을 할 수 있을 거야. 힘들어?
네.
저기 말했지만 일 대일은 힘들어. 딴짓을 못 하잖아. 나한테만 뭐라고 하잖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오 분 있다 보내줄게. 오 분만 해봐. 오 분만. 응? 서준아.
<clears throat> 네.
<laughs> 힘들어 죽겠어? 빨간 펜 있어?
네, 있어요.
응.
앞에 단어 못 쓴 건 빨간색으로 채워놨어?
네.
그 해석만 다 하고 가자.
네.
그것도 안 되는 건 빨간으로 보고 쓰면 돼.
네.
글씨 날라와. 야, 글씨. 야, 이게 글씨야. 집에 클리닝이랑 플라스틱 표지판 다 있지?
네.
다 껴서 갖고 와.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봅시다. 혼자 고생했습니다.
네.
네 덕분에 나머지 학생들은 동영상을 볼 수 있게 되었어. 안 그러면 나 혼자 찍었어야 되잖아.